이천이십일 년 유네스코 세계 기념인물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 탄생 이백 주년 기념 특집 드라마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 제십팔 화 경계에 선 어린 양. 천팔백사십이 년 십이월 북풍 한설 속에서 아이처럼 울었습니다. 아버지는 어떻게 순교를 당하셨고 어디 묻히셨는지, 그리고 걸인으로 연명한다는 어머니는 어찌 사시는지, 압록강 건너로 당장이라도 달려가고 싶었습니다. 난 김프란치스코에게 매달렸습니다. 조선으로 들어가고 싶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지, 지금 말이요?
예, 당장 가고 싶습니다.
아, 방법이 있긴 한데 목숨을 걸어야 할 텐데요.
내 목숨은 천주님께 달려 있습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해보시오.
아버지와 양업이 부모님이 돌아가신 땅, 아직은 어머니가 살아있는 그곳에 가서 천주님을 위해 일하고 싶었습니다. 김프란치스코는 내게 사람들이 눈치채기 어렵도록 나무꾼 행세를 권했습니다.
안 어울립니다.
깜짝이야! 마리아, 그건 무슨 소리야?
김대건님이 나무꾼에 안 어울린다고요.
그땐 어울리고 안 어울리고가 문제가 아니었어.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의주로 가야 했으니까.
아무튼 나무꾼은 안 어울리십니다. 너무 잘생기셨기 때문에 나무꾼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요즘 말로 싱크로율이 별로입니다.
<laughs> 그런 말은 많이 들었지. 그건 그렇고 마리아, 그때 내가 있었던 곳이 어디쯤인지 알 수 있니?
천팔백사십이 년 십이월 말 김대건님이 김프란치스코를 만난 곳은 압록강 하구의 봉황성, 옛 고구려의 박작성 터입니다.
고구려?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는 곳이었군.
하지만 중국은 옛 박작성 유적을 밀어버린 후 호산장성이란 간판을 내걸고 만리장성의 동쪽 끝이라고 주장합니다.
중국이 추진 중인 동북공정의 한 사례이며 현재 중국 단둥의 유명 관광명소로 개발되었습니다.
아니, 뭐야?
그때 대건님도 땅을 구입해서 버드나무 묘목을 빽빽하게 심었으면 수익률 왕 대박이었을 듯 함.
아, 그 쓸데없는 소리 좀!
네.
당시 난 혼자서라도 먼저 조선에 입국해 집을 구해놓고 중국 백화점에 있는 메스트르 신부님을 모셔갈 계획이었기에 천팔백사십이 년 십이월 이십구일 새벽에 출발한 나는 온종일 쉬지 않고 걸었습니다. 그리고 저녁 무렵 의주 검문소에 도착했죠.
근무 중 이상 무! 추운데 고생 많다. 사주 경계를 철저히 하라. 예! 계속 근무하겠음!
천팔백삼십육 년 이후 처음 돌아온 나의 고국. 아버지 어머니를 생각하면 눈앞이 안 보일 만큼 눈물이 흘렀지만 우선 내 앞의 일은 오로지 입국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의주 검문소의 경비는 철통 같았습니다. 밤이 깊어가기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마침 소떼를 몰고 오는 무리가 있었습니다. 잘됐다 싶어서 이동하는 소들 사이에 재빨리 끼어들어 의주 검문소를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얼마쯤 지났을 때 또다시 국경지대 수비병과 맞닥뜨리고 말았습니다.
어, 잠시 그 검문 있겠소.
에? 통행증이라면 저쪽 검문소에 맡겼습니다.
복장은 나무꾼인데 아, 왠지 수상해. 어, 그 옆구리에 끼고 있는 보따리 좀 풀어보시오. 어, 어서!
에? 아, 여기 옛소.
이게 다 뭐요?
아, 친인척에게 건네줄 은전 백 냥과 금전 사십 냥, 그리고 가는 도중에 먹으려고 준비한 소금에 절인 생선과 마른 떡 몇 개요.
아, 왠지 수상하단 말이야. 아, 따라오시오. 섞어라! 개 섞어라! 서라!
주랭랑을 쳐서 밤이 새도록 남쪽으로 달렸습니다. 그러나 가는 곳마다 의심을 샀죠. 옷과 신발 등 모든 것이 중국식이었으니 어쩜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결국 중국으로 되돌아가기로 작정하고 낮에는 숲에서 자고 밤이면 걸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난 굶주림과 피로에 지쳐 눈 속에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곤 잠이 들었는데 어디선가 들려오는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안드레아야, 일어나거라. 어서 일어나 가던 길을 가야 한다. 어서 일어나거라.
그때 난 내가 너무 굶주리고 지쳐있던 터라 헛개비를 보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분명히 그 순간 하느님의 음성이 내게 와닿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나는 중국과 내 나라 조선의 경계에서, 아니, 삶과 죽음을 가르는 절벽의 경계에서 이 어린 양은 하느님을 만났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늘 그렇게 오시는 분이지요. 기획 대전 가톨릭 평화방송, 극본 조수연, 감수 김정환, 백현, 김성태, 조중원, 연출 최순희. 이천이십일 년 유네스코 세계기념인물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 탄생 이백 주년 기념 특집 드라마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 제십팔 화 경계에 선 어린 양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고 박천규 대건 안드레아, 김순옥 마리아님의 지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